안녕하세요. 농사도정보다입니다. 여기 복숭아밭은 예, 털복숭아입니다. 보시다시피 풀은 다 깎습니다. 제초제를 안 칩니다. 요 나무 밑에는요, 아주 작을 때 살짝이 합니다. 살짝이. 거의 뭐 제초제를 안 치고 농사 진다 보면 됩니다. 요 품종은 미사토입니다. 열매 솎기는 했고요. 여기 보면은 한 개 달렸죠. 여기도 한 개 달렸고요. 여기도 한 개 달렸고요. 요 가지도 한 개 달렸어요. 요 가지도 한 개 달렸습니다. 다 한 개씩 달렸습니다. 요게 구과 십과짜리는요, 택배 포함 팔만 원이고요. 십일과 십이과짜리는요, 택배 포함 칠만 원입니다. 제가 아시는 분 중에요, 복숭아 그분도 한 박스에 십삼만 원씩 받더라고요. 여기 사장님은요, 한 칠만 원, 팔만 원 받으시네요. 맛은 상당히 좋습니다. 같은 미사토라도 여기 사장님은 그 당도도 좋고요. 먹어보면은 쫀득쫀득하게 진짜 맛있습니다. 끝내줍니다. 제가 나중에 또 열매 그죠? 익었을 때도 또 한번 보여드릴게요. 중간중간에 한번 보여드릴게요. 여기서 하면 전부 다 이런, 이런 식으로 재배합니다. 시설을요. 주변에 공장도 없습니다. 공장도 없고요. 환경은 좋습니다. 전부 다 저 멀리 산이고요. 공장도 없습니다. 들판입니다. 들판. 요게 이제 이렇게 시설하신 분들 보면 이 각도도 상당히 중요합니다. 각도도 잘 잡아야 돼. 이 각도도. 각도도 아주 중요합니다. 이 단은 보시면 한 단, 두 단, 석 단, 넉 단이죠. 요거를 좀 밑에 하는 것보다는요, 높이를 조금 더 높이 하는 게 그 열매가 더 상품성이 더 좋게 나옵니다. 여기 사장님은 퇴비는 한 개도 안 합니다. 퇴비 자체를 안 합니다. 아, 퇴비 안 하고 뭐, 뭘로 키우냐 하신 분 있는데, 일단 뭐 여기 사장님 퇴비는 안 합니다. 퇴비 안 하고 퇴비하고 같은 성분 있는 거 합니다. 관주시설도 보시다시피 어, 일반인 분 이 안에다가 스프링클러 설치 많이 했거든요. 여기 사장님 요까지 놨습니다. 여기 하는 이유가 있어요. 여기 하면 스프링 돌면은 뿌리가 여기까지 나 있거든요. 뿌리가. 그럼 물이 여기까지 옵니다. 반대쪽에도 여기까지 오죠. 그러니까 작물이 결국은 수분을 다 골고루 먹는 거죠.
수분이 들어가야지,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영양분을 먹을 수 있어요. 땅속에 아무리 좋은 영양분이 있어도 수분이 안 들어가면 못 빨아먹어요. 여기 사장님도 물 관리도 상당히 잘하십니다. 보통 오늘 두 시간 주고요. 지금 아직 순이 그만 안 나왔는데, 그죠? 순이 좀 많이 나오면은 열매도 좀 굵어지잖아요. 어느 정도 굵어지면은 오늘 두 시간 물 주고 내일 두 시간 물 주고 모레 두 시간 물 주고요. 그렇다 일주일 쉬다가요. 다시 그런 식으로 합니다. 그러니까 또 열매 더 굵어지면은 삼 일 연속 주고 또 다시 또 오 일 쉬고 이런 식으로 합니다. 혹시 이제 복숭아 좋아하시는 분 있잖아요. 그죠? 일반인 분들은 또 사먹기 쉽지 않아요. 쉽지 않은데 또 여유 있는 분들은 여기 사임 사서 드셔보세요. 사임 거요. 백화점 가면은 지금 이런 복숭아들은 거의 한 십만 원대 넘게 합니다. 십삼만 원, 십사만 원 뭐 이래 합니다. 이게 같은 복숭아라도 맛이랑은 차이가 납니다. 수박도 비싼 건 상당히 비싸고요. 어떻게 택배 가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. 여기 이제 복숭아 벗거든요. 벗어가지고 그러면은 여기로 옵니다. 와가 무게별로 해가지고요. 일로서 떨어집니다. 요 하면 여기 딱 하면요. 여기 다 요걸 챙겨 가지고요. 요 박스에 이제 과별 당 요건 구과짜리거든요. 구과까지 요래 가지고요. 요래 해가지고요. 요래 해가지고 나중에 여기 밴딩을 합니다. 요거 요래가 요래가 택배를 갑니다. 그러니까 뭐 택배에 하자 생기는 전혀 없습니다. 복숭 좋아하시는 분들 여기 사장님한테 한번 주문해 보세요. 뭐 후회는 안 할 겁니다. 제가 복숭아 익어가는 거 다문다문 그죠? 뭐 한 달에 한 두 번씩이라도 올려드리겠습니다.